2022년 8월 21일 주일 오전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복된 성일 우리에게 주시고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나라로 가득 충만히 채워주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6장 부르겠습니다. 구세주를 아는 이들 찬송하고 찬송하세. 마음과 뜻과 힘 다하여 경배 누리세. 주를 알지 못한 이들 주가 친히 인도하사 그의 피로 웃어가니 찬송 부르세. 약한 사람 놓음 받아 시험 중에 잠게 되니 모든 죄를 이기는 믿음 뿐이라. 우리 대신 우리 주는 영원토록 변함없네. 성도들아 주를 믿어 기둥 섬기세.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복된 성일 우리에게 주시고 오늘 또 예배드릴 수 있는 환경과 조건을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영광 받으시고 예배드리는 모든 무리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오늘도 기도합니다. 지난 한 주간 살아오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가지 못했던 거 있습니다. 주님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소외된 분들을 위해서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찾아가 주시고 특별히 호스피스 병동에 있는 환우분들을 사랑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여러 병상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당하는 모든 분들 위해 주님의 만져주심을 통해서 위로받게 하시고 주의 영광이 넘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세계에 도처에 어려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을 통해서 세계 전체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만져주시고 위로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코로나 이렇게 사태 때문에 여러 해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런 문제도 해결해 주셔서 주 안에서 우리가 주님이 하시는 그 일을 기뻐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예물을 드렸습니다. 드린 손길을 축복하시고 쓰여지는 곳에 그리스도의 나라가 아름답게 세워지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예레미야서 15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15장 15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 원하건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돌보시사 나를 박해하는 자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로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옵시며 주를 위하여 내가 부끄러움 당하는 줄을 아시옵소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여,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오나 내가 기뻐하는 자의 모임 가운데 앉지 아니하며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에 붙들려 홀로 앉았사오니 이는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음이니이다. 나의 고통이 계속하며 상처가 중하여 낫지 아니함은 어찌 됨이니이까. 주께서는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가 뜻이나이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그들은 네게로 돌아오려니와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성 롯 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하리라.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15절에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라고 하는 제하의 말씀으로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들의 범죄함을 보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셨죠. 그래서 그 백성들을 징계하시겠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 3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네 가지로 벌하리니 곧 죽이는 칼과, 이 전쟁을 말하죠. 찢는 개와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으로 멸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그 유다 백성들을 이렇게 징계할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기 때문에. 그 범죄 중에 가장 큰 것이 뭡니까? 우상 숭배, 또 다른 그 힘센 나라를 의지하는 그런 것, 하나님보다 그것을 더 의지하는 그러한 것들을 하나님은 그대로 두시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죠. 이런 말씀을 대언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 사실을 그 백성들에게 그대로 증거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백성들은 예레미야의 말보다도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더 의지하고 사람들의 말에 의지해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행자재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런 너희들을 하나님께서 경고하고 반드시 심판을 내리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유다 백성들은 그 사실을 듣지 아니했죠. 그래서 예레미야는 간절하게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런 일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좀 해결해 주세요 라고 기도해요. 금박하게 기도를 합니다. 그런 예레미야의 기도를 주께서 들으시고 말씀을 하시죠. 오늘 본문에 보세요. 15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오니 원하건대 주는 나를 기억하시며 돌보시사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보복하시고 주의 오래 참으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멸망하지 아니하게 하옵시며 주를 위하여 내가 부끄러움을 당한 줄을 아시옵소서.
예레미야의 이 기도를 보면은 내가 지금 당신의 말씀을 전함으로 말미암아서 백성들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수난당하고 고통당하는 것을 알아주십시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또 다음에 이렇게 얘기하죠. 16절에 보면 나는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받는 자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기뻐하는 자의 모임 가운데 앉지 아니하며 즐거워하지도 아니하고 주의 손에 붙들려 홀로 앉았사오니 이는 주께서 분노로 내게 채우셨음이니이다 그랬어요. 자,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사실을 전했는데 그 백성들은 전혀 듣지 아니하고 멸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당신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정말 기쁨으로 전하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런데 이런 중에서 내가 고통을 받고 또 이런 중에 내가 상처가 낫지 아니하고, 이건 그러겠죠? 고통받고 상처가 낫지 않는다. 이것은 외적인 상처보다도 내적인 심적인 이 상처를 말씀하고 있는데, 내가 이런 고통 중에 있는데 하나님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가만히 계십니까? 주께서 내게 대하여 물이 말라서 속이는 시내 같으니까. 여기 속이는 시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의 유다 백성들이 너무 잘 알 수 있는 중동 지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 와디라고 하는 현상인데, 비가 내리면 갑자기 그 광야 같은 곳에 물이 쫙 시내가 돼가지고 흘러내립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그냥 비가 그치면은 언제 물이 흘렀느냐, 갑자기 말라버리는 그런 증상을 와디라고 하는 그런 증상인데, 말라서 속이는 시내 같으시리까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 않습니까? 근데 그런 현상 같은 것을 지금 예레미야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 이 예레미야, 어떻게 보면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면서 백성들이 돌아서지 않기 때문에 그의 그 심경을 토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19절에 보세요. 그런 예레미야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네가 만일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이끌어 내 앞에 세울 것이며 네가 만일 헛된 것을 버리고 귀한 것을 말한다면 너는 나의 입이 될 것이라. 그들은 네게로 돌아오려니라 너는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올 텐데 너에게로 가는 것은 너는 그것을 허락하지 말라. 너에게는 돌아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사람들이 하나님 죄를 짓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은 하나님께로 오는 것이지 네가 전했다고 그쪽으로 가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 말씀이죠. 그래서 거기 보면은 그들에게로 돌아가지 말지니라 라고 하는 말은 바로 그들이 내게로 돌아오는 것을 보고 다시 그 백성들에게로 네 마음을 뺏기지 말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레미야가 그 백성들에게 돌아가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나님께서 전하시고 20절에 보면 내가 너로 이 백성 앞에 견고한 놋성벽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칠지라도 이기지 못할 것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너를 구하여 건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이 유다 백성들에게, 그렇게 범죄한 백성들에게 너는 견고한 성벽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너를 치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예레미야 너를 함부로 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 말씀하시죠. 예레미야 당시에 유다 백성들에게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예레미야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합니다. 구덩이 속에 들어가기도 하고 정말 감옥 속에 들어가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수난을 당하는데도 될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맡기지 아니하시고 예레미야를 자기 품에 이렇게 안아주셨던 것을 우리가 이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보면 잘 알 수 있겠다. 그래서 내가 너를 건져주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너의 보장이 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너의 하나님, 즉 임마누엘이 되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예레미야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를 악한 자의 손에서 건지며 무서운 자의 손에서 구원해 주실 것이다. 너를 건져 주실 것이다. 너의 대적들이 그렇게 많다 할지라도 네가 바른 소리를 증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데 그때 그 소리를 듣고 많은 대적들이 생겨 너를 대적한다 할지라도 내가 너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내가 너를 그곳에서 건져 주실 것이다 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이 시대를 이렇게 보면서 한국 교회가 굉장히 염려스럽습니다. 그것을 염려하는 그 글을 쓴 목회자들도 있습니다. 글을 이제 그것을 전하는, 증거하는 그런 목회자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중에도 이 백성들이 그렇게 범죄하고 있는 그것을 보면서 그것을 두둔해주고 있는 그러한 그 거짓 전하는 사람들이 있죠. 근데 사람들은 그 말을 더 따라요. 그렇기 때문에 더 악의 수렁텅이로 빠져들어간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이 진리의 말씀을 바로 그 사실대로 증거하는 그런 이 사역자들에게 있어서는 사실 어려움이 많이 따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에 따라서 낙심도 되죠. 그런 이 사람들에게, 그런 이 그 종들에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전했던 이 말씀을 우리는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그대로 증거하는 것이죠. 가감없이 증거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한국교회에 이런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우리나라에 지금 바로 이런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남북이 분단된 나라의 그 가운데 정말 처해 있는 우리들에게 이 예레미야가 그 백성들을 위해서 기도했고 그 말씀을 전했던 것처럼 오늘 이 시대 속에 예레미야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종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겠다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한국교회 이 참다운 이 목회자들이 말씀을 바로 증거함으로 이 나라를 살릴 수 있는 그런 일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기독교가 100 몇십 년밖에 되지 않죠. 100 지금 한 50년 정도 될 거예요. 그런 역사 속에서 보게 되면 우리 기독교가 처음, 우리나라의 기독교가 처음 들어와 가지고 믿음 생활했던 우리의 선진들, 그리고 선배 목사님들, 그런 이 목사님들 중에서 보면은 뭐 잘 아시잖아요. 주기철 목사님이라든지 우리 그 순천 애양원의 손 목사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을 보게 되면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증거했어요. 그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한국 교회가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명맥을 이어왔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바로 오늘 이 시대에 그런 분들이 필요합니다. 그런 분들이 요구되는 그러한 이 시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예레미야가 유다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직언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했던 그러한 그 일, 그러면서도 그가 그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당하기 때문에 깊은 그러한 그 내면의 상처를 입고 그가 아파하고 있었을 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라고 하는 것이요. 내가 너를 반드시 이끌어 낼 것이다. 그리고 나의 일이 될 것이다. 입이 될 것이다. 너는 네가 전하는 그 말은 바로 내가 증거하는 입술로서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들, 그리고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도 이 시대 속에 영적인 예레미야와 같이 말씀을 전하십시다. 그럴 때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에게 임재하시는 그 놀라운 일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도 주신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 속에 깊은 은혜를 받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대 속에 우리가 영적인 예레미야처럼 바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하시고 백성들에게 기탄 없이 그 말씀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살아계신 그 역사를 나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주께서 우리 한국교회를 사랑해 주시기를 빌고 원합니다. 지금까지 인도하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이 한국교회를 사랑해 주셔서 모든 세계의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의 역할을 하는 그런 교회들이 다 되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종말의 때에 하나님 앞에 견고하게 서는 이 민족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증거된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에게 회복의 말씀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동일한 그런 말씀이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3장 드리겠습니다. 내가 깊은 곳에서 주를 불러 아뢰니 주여 나의 간구를 들어주심 바라고 보좌 앞에 나아가 은혜 내려주소서. 주가 죄를 살피면 누가 능히 서리요. 오직 주만 모든 죄 용서하여 주시니 주님 앞에 떨면서 용서하시 빕니다. 파수꾼이 새벽을 기다리고 바라던 나의 영혼 주님만 간절하게 바라네. 이스라엘 백성아, 주를 바라보아라. 주의 크신 은혜와 주의 능력 바라라. 주의 깊은 은총에 우리 구원이 있으니 변함없는 주님만 믿고 기다릴지라. 주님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